맨날 가던 만년 가던 아티움이 있네요. 많이 변했다. 진짜 맨날 저 구 번 출구였나? 맨날 갔는데 맨날 뮤비 나온다고 보고 있고 그랬었죠. 네, 감사합니다. 안녕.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진할때 은진입니다. 안녕.
오늘은 이렇게 좀 이런 각도로 찍는데 저도 어색하고 맨날 막 귀염둥이 인형들 이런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더 어색합니다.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는 루시드 드림 이 기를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잠시다락방이었나? 어디서 구매했는지 모르겠는데 좀 거금 아닌 거금이랑 포인트들 모아서 스티커 사고 싶은 걸 구매를 했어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조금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가 다꾸를 한 지 어느덧 삼, 초등학교 때부터 그냥 일기 쓰는 걸 좋아했고 중학생 때부터 다꾸를 시작해서 고등학생 때 본격적으로 페어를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 페어도 어느덧 네 번째? 갔었나? 어쨌든 그렇게 됐고 이번에 루시드 드림 이 기를 갔다 왔습니다. 루시드 드림 같은 경우는 서울페나 뭐 코... 뭐 그렇게 엄청 큰 데는 아니고요. 작가님들 한 팔, 구십 분들? 팔, 구십 명에서 막 그 정도밖에 안 계셔서 팔, 구십 분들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은근 작았어요. 그래서 제가 가고 싶은 작가님들만 딱 집어서 갔더니 이십 분도 채 안 남고 그냥 후다다닥 하고서 나왔습니다. 루시드 드림 거 먼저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잠시다락방이었나? 어디서 구매한 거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이거 여기에도 왔는데 일단 여기 이번 스티커를 구매한 이유는 제가 이번 이천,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마카롱 다이어리를 사용해볼까 해요. 다른 다이어리들도 많이 사용하겠지만 뭔가 거기에도, 거기에다가 빼곡하게 뭔가 이런 키치키치하게 꾸며보고 싶어서 스티커들도 뭔가 그런 느낌으로 구매해봤고 그 외에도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 스티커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시는 작가, 제가 처음 보는 작가님도 많았고요. 그랬습니다. 일단은 덤으로 이런 독도인가? 우도? 독도? 뭐지? <laughs> 섬에 대해 잘 몰라서 그냥 섬 있는 이런, 이런 폴라 느낌의 메모지예요. 종이 메모지. 덤으로 주셨고 이것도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영어 너무 좋은데 이런 거? 그 다음에는 네, 여기 있는 스티커들 같은 경우는 다 같은 작가님들의 스티커예요. 바로 제니빌리지인데요. 저번에도 제니빌리지 깡을 제가 했었잖아요. 거기 중에서도 좀 스티커 못 구매한 게 있어서 그거 좀 구매를 했고요. 이건 내가 있었던 것 같았나? 모르겠다. 어, 뭐 또 있으면 또 있는 대로 사용하면 되니까. 이번에는 진짜 너무너무 가지고 싶었던 제니빌리지 스티커, 아, 스티커들을 구매를 했고 마테도 구매했습니다. 일단 가을 단풍. 가을에 다꾸를 아직도 시작을 못한 사람이 있다? 그게 접니다. 왜냐면 가을에 진짜 바빴어요. 수능, 뭐 대학교 면접도 아니고 대학교 준비하고 막 별의 별거 진짜 너무 피곤하게 잘 살았던 것 같은데 고삼의 인생이란 가을 단풍이랑 풀숲 마을 하루, 마을의 하루. 제가 이 시리즈를 구매를 못했어서 이거 구매했고요. 비가 와도 괜찮아. 비 왔을 때, 오늘 비 왔는데 이걸로 꾸며주면 될 것 같고, 이걸 너무 사고 싶었어요. 뭔가 피터팬 느낌도 나고 팅커벨 영화 느낌 나서 너무 좋았고, 깨끗이 씻어요. 엉덩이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곰도 있고 이름을 까먹었다. 아직도 이름을 못 외우는 사람이 있다. 그게 다다. <laughs> 이렇게 달맞이 소풍도 구매를 했고요. 마테도 구매를 했습니다. 런던의 밤 마테랑 이 빗물이 툭툭 마테랑, 저는 제니빌리지 마테 아니면 그렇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마녀의 숲 마테, 보랏빛 하늘, 다음에 낮과 밤, 낮의 개울가까지 총 이렇게 해서 여섯 개 마테를 제니빌리지에서 구매했고요. 이렇게 하늘 시리즈 원래 다른 것도 구매 같이 하려 했는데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른 하늘 시리즈는 마켓 여실 때 구매할 것 같고, 크리스마스 시리즈로 이번에 미리 선공개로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인스타에 레전드인데요. 어쨌든 이번 크리스마스도 제니빌리지와 함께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제니빌리지 브이아이피가 확실합니다. 그 다음에는 블랙레터 여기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있더라고요. 세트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속지가 있고, 속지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나중에 육공이나 어딘가 이렇게 뚫어서 사용하거나 꾸며서 쓰면 될 것 같고, 핸드폰 배경이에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배경이어서 딱 핑크핑크하고 이렇게 꾸며서 하는 겁니다. 핸드폰 아이폰 위젯 시리즈 거의 다 대체적으로 핑크로 구매했고, 얘도 블랙레터 거고 이런 주접 스티커입니다. 인스타 느낌. 그 다음에 얘는 어디지? 반짝반짝 이네요. 이렇게 블랙핑크 느낌의 블랙이랑 핑크가 이렇게 있는, 있는 건데 핸드폰 느낌, 레트로 느낌 확실하게 나서 구매를 했고, 그 다음 얘는 습관하는 겸 해가지고 구매했고, 말랑콩 작가님의 애니멀 말랑톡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가 종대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해봤고, 카메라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또 같은 시리즈의 같은 작가님의 인터넷 창 핑크 버전으로 구매했어요. 요게 너무 탐나서, 이거 뭐라 하더라? 칩! <laughs> 칩인데 무슨 칩이었지? 전공자인데 까먹었다. 그 다음에 러버스 픽미였나? 맞을걸요? 여기서 주접 스티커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작가님 유명하시죠? 모이또이 주접 스티커 삼 탄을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인스타 라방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컬러 팔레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맥 이렇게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두 개나 구매했었니? 얘는 뭐지? 얘도 팜스튜디오 러브에러 메시지, 묘류에러 메시지 어떤 거 뭔지 모르겠고 이렇게 컬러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하트 두 가지 구매했고요. 제품 정보는, 정보는 프롬랜드 하트몰드 체리랑 블랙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구매했습니다. 집에 엑소가 거의 다 블랙으로 된 앨범밖에 없고 하길래 숙구할 때도 구매하려고 구매했어요. 딱 뭔가 엑소 돈파필 느낌이 나가지고 구매해버렸고 반짝반짝 스, 스, 그 시절이라고 합니다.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옛날에 그 저도 안 했, 못했던 그, 주, 그 옛날 사이트들이 생각나고 말랑말랑 스튜디오 러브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완전 옛날 다이어리 감성. 무디 작가님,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스티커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거의 다 품절인 거예요. 진짜 어이없게. 그래서 무디 작가님 이거만 구매했습니다. 여기 제니빌리지 스티커 가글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엠비티아이 이렇게 뒤에 키치, 키치랜드였나? 키치샵? 이렇게 한 개당 이천삼백 원씩이고 이에스에프제이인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저는 요즘에는 E보다 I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페어를 갔다 온 것들 소개하면 되겠죠? 다니스토, 다니토어? 여기 작가님도 처음 뵀던 것 같은데 맨 처음에는 크리스마스 같은 거 큼직큼직한 이 스티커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다리에 크리스마스 방이라고 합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퀄리티가 좋았던 게 이렇게 크리스마스 끝나갈 때쯤에 다꾸를 할 수 있고 저도 남자친구랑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낼 것 같아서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울타리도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은근 싸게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피터팬 덕후인 거 다들 아시나요? 모르시겠지? 피터팬을 정말 정말 좋아하고 엑소 노래 중에서도 피터팬이 최, 최, 최애 수록곡인 만큼 이런 게 너무 좋아해서 구매했어요. <laughs> 보자면 이런 게 오프에선 정말 좋아요. 덤을 정말 한가득 주시거든요. Bye 이천이십삼, Hello 이천이십삼. 아, bye 이천이십이, Hello 이천이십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월 일일에 딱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포도가 있고 그 다음에는 요거 음, 이렇게 도무송들이 있습니다.
스티커 정리는 언젠가 제가 할 거고요. 어, 일단 오늘은 못해요. 너무 피곤해. 이거는 여기 작가님은 어디 작가님이실까나? 르르팩토리 작가님이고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가 있고, 아마 이 스티커는 제가 남자친구 주려고 구매했던 스티커였나? 모르겠다. 무슨 스티커 어쨌든 제 남자친구 주려고 구매했고요. 스티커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웬일로. 이렇게 덤을 받았고 마테 두 가지를 구매했어요. 산토리니 하늘. 제가 제니빌리지에서 이걸 샀다고 했잖아요. 근데 하늘 스티커가 별로 집에 없어서 마땅한 게 없다는 걸 기억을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때 사용하려고 구름 토핑 마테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는 뭐라 하더라? 어쨌든 구, 받았습니다. 여기 작가님, 여기는 어느 작가님이시지? 그 다음엔 너무 귀여운 수봉에, 수봉 아니고 봉투에
일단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캐릭터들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스티커들이 싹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찐빵 어느 파세요? 저는 고구마 슈크림 같은 걸 좋아합니다. 고구마 파예요. 눈이랑 이렇게 호빵 되어 있네요. 뒤에 이렇게 되어 있고 작가님 이름은 제가 따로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작가님들 총 뵙고 왔고요. 총 하나, 둘 취향인 분들만 뵙고 왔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여기서도 뭔가 겨울 냄새가 나죠? <laughs> 찐빵을 또 구매했네요. 너무 귀엽잖아. 큼직큼직하니 너무나 제 스타일 그 자체. 그 다음에 타코야키를 며칠 전에 먹어서 그거 생각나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센스 만점 뒷돼지까지 받았습니다. 그 다음 여기 어디지? 커버린 상점인가? 지용 작가님인가? 이렇게 뭔가 피터팬 느낌 나서 구매했고, 너무 피터팬 광, 광고 같은데? 이렇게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덤으로 받았습니다. 지용 작가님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많이 보, 너가 너무 많이 보고 싶어서 나는 너가 정말 좋아. 너무 귀여운데? 여기는 저의 이번에 갔던 작가님들 중에 저의 최애 작가님 중 한 분이세요. 바로바로 이 토둥이의 본집입니다. <laughs> 본집이라 하니까 뭔가 좀 그런데 본집이 맞죠? 토둥이가 있는 스티커를 구매해왔어요. 집에 거의 다 스티커가 있어서 얘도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을 못하겠고, 어쨌든 이렇게 구매해왔습니다.
이거는 따뜻한 커피, 그 다음에 폴라로이드, 포토타임, 노아이 곰까지. 곰도 너무 귀엽거든요. 작가님이 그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그 어게도 나왔다시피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내년에도 꼭 저도 인형까지 구매할 겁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laughs> 귀여워. 오리? 오리도 너무 귀여운데 그 다음에 이렇게 루돌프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하이고미 작가님입니다. 작가님은 제가 옛날에도 하이고미 작가님 스티커가 로 해가지고 여고 출입한 다꾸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해가지고
뭔가 가을가을한 걸 좀 구매를 해왔어요. 하이고미 작가님 인스타 정보랑 이렇게 있고요.
크리스마스 느낌 나면서 이번에 그 뭐지? 이번에 루시드 드림 때 뭔가 후기 같은 거 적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거요. 넣어주셨고 가을 다람쥐가 너무 리얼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귀엽게 생겨서 구매했고 그 다음에 시골살이 곰이 너무 곰이가 너무 땀 뻘뻘 흘리면서 있길래 가을 느낌 나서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스티커, 아 스티커가 아니라 엽서! 뒤에 뭔가 색칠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겨울 그 자체. 덤이 너무 탄탄한데요? 이게 날짜 스티커 같은데 너무 이렇게 센스 만점 그 자체. 두 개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도무송들 있고 여기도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같은데요. 여기서는 마테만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트리, 이 폼폼 트리? 폼폼 트리라고 하는 이런 마테를 구매했고 크리스마스 느낌 나면서 뭔가 꾸며줄 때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붕어빵 꼬리부터 박는지 머리부터 박는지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구매했습니다.